여러분, 독사와 스님이 함께 있는 상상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아마 대부분 무서운 장면을 떠올리셨을 거예요. 독사가 스님을 물어서 위험에 빠뜨리는 그런 장면 말이에요. 하지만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완전히 다릅니다. 한 마리 독사가 스님 앞에서 고개를 조아려 절을 한 놀라운 순간의 이야기예요. 정말 믿기 어려운 일이지만 이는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지금부터 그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깊은 산속의 작은 암자. 이야기는 조선시대 중엽 지리산 깊은 골짜기에 있던 작은 암자에서 시작됩니다. 그곳에는 혜민이라는 스님이 혼자 살고 있었어요. 혜민 스님은 20년 넘게 산속에서 홀로 수행하며 살아온 분이었습니다. 마을에서 걸어서 2시간은 좋게 걸리는 외진 곳이었죠. 스님은 매우 자비로운 분이셨어요. 작은 벌레 하나도 함부로 죽이지 않았고 심지어 모기가 와서 피를 빨아도 가만히 두셨을 정도였거든요. 모든 생명이 소중하다는 것이 혜민 스님의 철학이었어요. 겨울이 되면 먹이를 찾지 못하는 산짐승들을 위해 자신의 양식을 나눠주기도 하셨죠. 다람쥐, 토끼, 심지어 멧돼지까지도 스님의 자비를 받았습니다. 그 덕분에 암자 주변에는 항상 여러 동물들이 몰려들었어요. 마치 평화로운 동물원 같았죠. 하지만 그 평화로운 일상의 변화가 생긴 것은 어느 늦가을이었습니다. 그날은 유난히 쌀쌀한 날이었어요. 혜민 스님은 평소처럼 새벽 예불을 마치고 마당을 쓸고 있었습니다. 낙엽이 하루 종일 떨어져서 마당이 온통 노랗게 물들어 있었거든요. 운명적인 만남. 그런데 낙엽을 쓸던 중에 이상한 것을 발견했어요. 법당 뒤쪽 처마 밑에 뭔가 까만 것이 웅크리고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냥 나뭇가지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 뱀이었습니다. 그것도 작은 뱀이 아니라 어른 팔뚝만큼 굵은 큰 뱀이었어요. 보통 사람이었다면 깜짝 놀라서 도망갔을 텐데 혜민 스님은 달랐어요. 조용히 다가가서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요. 그 뱀이 전혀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죽은 건가 싶어서 더 가까이 다가가 보니 숨은 쉬고 있었지만 몸이 굳어 있더라고요. 아, 추위 때문이구나. 스님은 금세 상황을 파악했어요. 뱀은 변온동물이라 기온이 떨어지면 활동이 둔해지죠. 그날은 첫 서리가 내릴 정도로 추웠거든요. 그 뱀은 추위에 얼어서 움직일 수 없는 상태였던 거예요. 그런데 더 자세히 보니까 심상치 않았어요. 그 뱀의 목 부분에 상처가 있었거든요.
아마 다른 동물과 싸우다가 다친 것 같았어요. 상처에서는 피가 나고 있었고 뱀의 눈빛도 흐릿했어요. 이대로 두면 죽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 번째 반전 마이너스 독사였다. 그런데 스님이 뱀을 더 자세히 살펴보던 중에 깜짝 놀랄 일이 생겼어요. 그 뱀의 머리 모양을 보니 독사더라고요. 삼각형 모양의 머리와 목 뒤에 특징적인 무늬를 보니 살무사였어요. 살무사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독성이 강한 독사 중 하나거든요. 물리면 목숨이 위험할 수도 있는 뱀이에요. 보통 사람이라면 이때 물러섰을 거예요. 아무리 동물을 사랑한다고 해도 독사는 다른 이야기니까요. 하지만 혜민 스님의 생각은 달랐어요. 독사라고 해서 생명이 덜 소중한 건 아니지. 이 녀석도 살고 싶어 하는 건 마찬가지야. 스님은 조심스럽게 독사를 들어 올렸어요. 독사는 추위와 상처 때문에 거의 의식을 잃은 상태였기 때문에 저항하지 못했죠. 스님은 독사를 따뜻한 방으로 옮겨서 상처를 치료해주기 시작했어요. 먼저 따뜻한 물로 상처를 깨끗이 씻어줬어요. 그리고 평소 다른 동물들을 치료할 때 쓰던 약초를 발라줬습니다. 독사는 여전히 거의 움직이지 못했지만 스님의 손길을 느끼는 듯 했어요. 가끔 작게 혀를 날름거리기도 했거든요. 정성스러운 간병. 스님은 독사를 온돌방 한쪽에 자리를 만들어두고 정성스럽게 돌봤어요. 하루에 몇 번씩 상처에 약을 발라주고 따뜻한 물로 몸을 닦아주기도 했죠. 독사가 물을 조금이라도 마실 수 있도록 입 근처에 물을 떨어뜨려 주기도 했어요. 며칠이 지나자 독사의 상태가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전혀 움직이지 못했는데 이제는 고개를 조금씩 들 수 있게 되었거든요. 스님이 다가오면 눈으로 따라보기도 했어요. 그런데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독사가 스님에게 전혀 적대감을 보이지 않는 거예요. 보통 뱀들은 사람이 다가오면 경계하거나 위협하는 자세를 취하는데 이 독사는 그런 모습이 전혀 없었어요. 오히려 스님이 오면 반가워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죠. 일주일 정도 지나자 독사는 완전히 회복되었어요. 상처도 아물었고 움직임도 자연스러워졌어요. 스님은 이제 자연으로 돌려보내야지 하고 생각했어요. 아무리 온순해 보여도 독사는 독사니까 계속 함께 있기에는 위험했거든요. 두 번째 반전 마이너스 떠나지 않는 독사. 그런데 독사를 밖으로 내보내려고 하니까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독사가 나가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스님이 문을 열어주고 밖으로 나가라고 해도 방 한쪽으로 돌아가서는 다시 웅크리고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아직 완전히 회복되지 않아서 그런가 싶었어요. 그래서 하루 이틀 더 기다려봤죠. 그런데 며칠이 지나도 마찬가지였어요. 독사는 건강해 보였지만 암자를 떠나려고 하지 않았어요. 더 신기한 건 독사가 스님의 일상에 맞춰서 생활하기 시작한 거예요. 스님이 새벽에 일어나서 예불을 드릴 때면 독사도 함께 일어났어요. 그리고 스님이 경전을 읽을 때면 옆에서 조용히 있으면서 마치 듣고 있는 것 같았어요. 스님은 처음에는 당황했어요. 이런 경험은 처음이었거든요. 하지만 독사가 전혀 해를 끼치지 않고 오히려 스님을 따르는 것 같아서 그냥 두기로 했어요. 이 녀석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싶어 하나보다 하고 생각하신 거죠. 놀라운 변화들. 그렇게 독사와 함께 생활하기 시작한 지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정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첫 번째는 다른 동물들의 변화였어요. 원래 암자 주변에는 여러 동물들이 살고 있었는데 독사가 온 후로는 더 많은 동물들이 몰려들기 시작한 거예요. 다람쥐, 토끼, 새들은 물론이고 심지어 고양이과 동물들까지 나타났어요. 그런데 신기한 건 이 모든 동물들이 독사를 전혀 무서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보통이라면 독사가 있으면 다른 동물들이 도망갈 텐데 오히려 반대였어요. 마치 독사가 동물들의 리더 역할을 하는 것 같았어요. 독사가 있는 곳에 다른 동물들도 모여들었고 서로 싸우지도 않았어요. 두 번째 놀라운 일은 독사의 행동이었어요. 독사가 스님의 생활 패턴을 완전히 익혀서 마치 개처럼 행동하기 시작한 거예요. 스님이 밖으로 나가면 따라오고 스님이 앉으면 옆에서 따리를 틀고 있었어요. 심지어 스님이 부르면 다가오기까지 했어요. 가장 신기했던 건 독사가 스님의 일을 도와주기 시작한 거예요. 스님이 텃밭 일을 하면 독사도 따라와서 해충들을 잡아먹어 주었어요. 그 덕분에 채소들이 훨씬 잘 자랐죠. 또 밤에는 암자 주변을 순찰하는 것 같았어요. 마치 경비견 역할을 하는 것 같았거든요. 세 번째 반전 마이너스 마을 사람들의 반응. 그렇게 몇 달이 지나자 마을 사람들 사이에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어요. 지리산 혜민 스님이 독사와 함께 산다는 소문이 퍼진 거죠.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던 사람들도 있었지만 점점 더 구체적인 이야기들이 전해지면서 사람들이 놀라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마을 사람들의 반응은 두 가지로 나뉘었어요. 한편으로는 스님이 정말 대단한 분이구나. 독사까지 감화시키다니라고 경탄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반면에 독사와 함께 사는 건 위험하다. 스님이 언제 물릴지 모른다고 걱정하는 사람들도 있었죠. 특히 마을의 몇몇 어르신들은 매우 걱정하셨어요. 스님을 찾아가서 스님, 아무리 자비심이 깊으시다고 해도 독사는 너무 위험합니다. 다른 곳으로 보내시는 게 어떨까요? 라고 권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혜민 스님의 답변은 한결같았어요. 이 독사는 더 이상 독사가 아닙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마음이 변한 것 같아요. 해를 끼치지 않을 것이니 걱정하지 마세요. 결정적인 순간. 그리고 드디어 그 결정적인 순간이 왔어요. 독사와 함께 생활한 지 1년이 되던 어느 봄날이었습니다. 그날은 부처님 오신 날이었어요. 혜민 스님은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서 정성스럽게 법당을 정리하고 꽃과 과일을 올리며 특별 법회를 준비했어요. 마을에서도 몇 분이 올라와서 함께 예불을 드리기로 했거든요. 그 중에는 그동안 독사를 걱정했던 어르신들도 있었어요. 사실 그분들은 독사가 정말 안전한지 직접 확인해보고 싶어서 오신 거였어요. 법회가 시작되고 스님이 경전을 읽기 시작했어요. 마을 사람들은 모두 고개를 숙이고 정성스럽게 경전을 들었죠. 그런데 그때였어요. 평소처럼 스님 옆에 있던 독사가 갑자기 움직이기 시작한 거예요. 마을 사람들은 깜짝 놀라서 몸을 굳혔어요. 혹시 독사가 사람들을 공격하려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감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다음 순간 벌어진 일은 그 누구도 예상할 수 없었던 일이었어요. 놀라운 순간 마이너스 독사의 절. 독사가 천천히 기어가서 부처님 상 앞에 자리를 잡더니 놀랍게도 머리를 바닥에 대고 절을 한 거예요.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세 번이나요. 마치 사람이 삼배를 올리는 것처럼 머리를 조아렸어요. 그 순간 법당 안은 완전히 조용해졌어요. 경전 읽는 소리도 멈췄고 사람들의 숨소리도 들리지 않았어요. 모든 사람들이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독사를 바라봤죠. 하지만 독사의 행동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부처님께 절을 마친 후 독사는 혜민 스님 앞으로 기어왔어요. 그리고 스님 앞에서도 똑같이 머리를 조아리며 절을 했어요. 마치 스님, 저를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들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 같았어요. 그 장면을 본 마을 사람들은 모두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어떤 분은 눈물을 흘리기까지 했어요. 독사가 정말로 부처님께 절을 하다니 이런 일이 세상에 있을 수 있나 싶었거든요. 네 번째 반전 마이너스 독사의 정체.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독사가 절을 마치고 나서 혜민 스님이 말씀하신 내용 때문이었어요. 여러분, 실은 이 독사에 대해 말씀드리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스님이 조용히 말을 시작했어요. 이 독사를 처음 발견했을 때 목에 난 상처가 화살에 맞은 상처였어요. 그리고 그 화살에는 이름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숨을 죽이고 스님의 말을 들었어요. 그 이름은 바로 우리 마을의 김대감 댁 아들 이름이었습니다. 아마 산에 사냥을 나왔다가 이 독사를 쏜 것 같아요. 그런데 화살이 급소를 비껴가서 독사가 살아남았던 거죠. 사람들은 더욱 놀랐어요. 그 말은 즉 이 독사가 사람에게 공격당해서 거의 죽을 뻔했다는 뜻이었거든요. 보통이라면 사람에 대한 적대감이나 두려움을 가졌을 텐데 이 독사는 오히려 사람인 스님을 따르고 있었으니까요. 처음에는 저도 놀랐습니다. 사람에게 상처를 입은 독사가 왜 사람인 저를 믿을까 하고 말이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어요. 이 독사는 이미 원한이나 복수심을 버렸다는 것을 말이에요. 오히려 자비와 감사의 마음을 배웠던 거죠. 다섯 번째 반전 마이너스 독사의 최후 선택. 그로부터 며칠 후 더욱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어느 날 아침 스님이 일어나 보니 독사가 법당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평소와 다른 점이 있다면 독사의 표정이 뭔가 결심을 한 것 같아 보였다는 거예요. 스님이 법당 문을 열자 독사가 먼저 들어갔어요. 그리고 부처님 상 앞에 자리를 잡더니 평소보다 더 정성스럽게 절을 했어요. 그 모습을 본 스님은 뭔가 이상함을 느꼈어요. 그날 오후 마을에서 급한 소식이 전해왔어요. 김대감댁에서 사람을 보내서 대감댁 아들이 갑자기 심한 병에 걸려서 위험하다. 스님께서 와서 기도를 좀 올려달라고 요청한 거예요. 스님은 당연히 마을로 내려갔어요. 그런데 신기한 것은 독사도 따라오려고 했다는 거예요. 스님이 너는 여기 있어. 마을에 가면 사람들이 무서워할 수도 있어라고 말해도 독사는 계속 따라오려고 했어요. 결국 스님은 독사를 데리고 마을로 내려갔어요.
김대감댁에 도착해보니 정말 심각한 상황이었어요. 대감댁 아들이 갑자기 고열에 시달리며 의식을 잃었다가 깨어났다가를 반복하고 있었거든요. 의원들도 손을 쓸 수 없다고 했어요. 그런데 스님과 독사가 도착하자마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독사가 병든 사람 곁으로 다가가더니 조용히 또리를 틀고 앉았어요. 그러자 신기하게도 그 사람의 열이 조금씩 내리기 시작한 거예요. 진정한 깨달음의 순간. 그날 밤 김대감댁 아들의 병이 완전히 나았어요. 의식도 또렷해지고 열도 완전히 내렸죠. 모든 사람들이 기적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에 벌어진 일이었어요. 대감댁 아들이 정신을 차리고 나서 스님에게 이렇게 말한 거예요. 스님, 제가 꿈에서 한 마리 뱀을 봤어요. 그 뱀이 저에게 원망하지 않으니 걱정하지 마라. 오히려 고마워하고 있다고 말하더라고요. 그리고 스님께서 가르쳐 주신 자비의 마음을 나도 배웠다고 했어요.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은 모두 깜짝 놀랐어요. 대감댁 아들은 독사를 본 적이 없었는데 꿈에서 독사가 나타나서 메시지를 전한 거였으니까요. 그 순간 모든 사람들이 깨달았어요. 이 독사가 얼마나 큰 자비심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스님의 가르침을 얼마나 깊이 받아들였는지를 말이에요. 자신을 다치게 한 사람을 원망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아플 때 도움을 주려고 했던 거니까요. 마지막 반전 마이너스 독사의 떠남. 그 일이 있고 며칠 후 독사는 조용히 암자를 떠났어요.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 독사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스님이 아무리 찾아도 찾을 수 없었어요. 하지만 법당 부처님 상 앞에는 작은 선물이 하나 놓여 있었어요. 산에서만 자라는 희귀한 영지버섯이었어요. 독사가 어디선가 찾아서 가져다 놓은 것 같았어요. 마지막 감사 인사였던 거죠. 그리고 그 자리에는 작은 종이 한 장이 있었어요. 물론 독사가 쓴 것은 아니고 바람에 날려온 것 같았는데 신기하게도 그 종이에는 감사라는 글자가 희미하게 적혀 있었어요. 우연의 일치였을까요? 아니면 정말 독사의 마음이 전해진 걸까요? 깊은 깨달음. 혜민 스님은 독사와 함께한 1년여의 시간을 통해 큰 깨달음을 얻었어요. 자비심에는 경계가 없다는 것을 몸소 체험한 거죠. 독사처럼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동물도 진정한 사랑과 자비로 대하면 마음을 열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독사가 보여준 용서와 감사의 마음이었어요. 자신을 해친 사람을 원망하지 않고 오히려 고마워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깨달음이었던 거죠.
이 이야기가 마을에 그리고 전국에 퍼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았어요. 특히 원한이나 복수심을 품고 있던 사람들이 마음을 바꾸는 계기가 되었죠. 독사도 용서할 수 있는데 나는 왜 못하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현대적 의미. 이 이야기는 지금 우리에게도 큰 의미를 주고 있어요. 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종종 사람들을 겉모습으로만 판단하잖아요. 무섭게 생겼다고, 다르다고, 이상하다고 해서 미리 선입견을 가지고 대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이 독사 이야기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겉모습이 어떻든 상관없이 진정한 사랑과 자비로 대하면 모든 존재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 또한 이 이야기는 용서의 힘에 대해서도 가르쳐주고 있어요. 독사는 자신을 해친 사람을 원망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아플 때 도움까지 주었어요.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용서의 모습이죠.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게 아니라 자신을 위한 거라는 것을 보여주는 완벽한 예시예요. 부처님의 가르침과의 연결. 부처님께서는 자비심을 기르는 것이 모든 수행의 기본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독사 이야기는 바로 그 가르침을 완벽하게 보여주는 사례죠. 혜민 스님의 자비심이 독사의 마음을 변화시켰고 독사 역시 자비심을 배워서 다른 존재들에게 베풀었어요. 또한 부처님께서는 모든 중생이 부처가 될 수 있다고 하셨는데 이 독사가 바로 그 산증인이에요. 사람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독사조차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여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거니까요. 현재도 전해지는 이야기. 놀라운 것은 이런 일들이 현재에도 가끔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전국의 여러 사찰에서 비슷한 이야기들이 전해지고 있거든요. 스님들의 자비심에 감화된 동물들이 절을 지키거나 사람들을 도와주는 이야기들 말이에요. 얼마 전에도 어느 절에서 다친 까치를 치료해준 스님의 이야기가 뉴스에 나왔어요. 그 까치가 나중에 새끼들을 데려와서 절 마당에서 살면서 절을 지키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또 어떤 절에서는 길 잃은 강아지를 돌봐준 스님 덕분에 그 강아지가 절의 안내견 역할을 하고 있다고도 해요. 이런 이야기들을 들을 때마다 느끼는 건 진정한 사랑과 자비에는 정말로 경계가 없다는 거예요. 사람과 동물, 나와 남, 친구와 적. 이런 구분들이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
그렇다면 우리도 일상생활에서 이런 자비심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꼭 독사를 키우라는 건 아니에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돼요. 첫 번째는 길에서 만나는 작은 동물들을 따뜻한 눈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길고양이나 떠돌이 개들을 보면 귀찮아하지 말고 잠깐이라도 관심을 가져주세요. 먹을 것을 조금 나눠줄 수도 있고 그냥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건네주면 돼요. 두 번째는 벌레들도 함부로 죽이지 않는 거예요. 모기나 파리가 와도 가능하면 죽이지 말고 쫓아내는 정도로만 해보세요. 처음에는 귀찮을 수도 있지만 하다 보면 마음이 부드러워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는 사람들에게도 선입견 없이 대하는 거예요. 겉모습이나 첫인상만으로 판단하지 말고 그 사람의 진짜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해 보세요. 혹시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도 나름대로 힘든 사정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 보세요. 마무리 메시지. 여러분, 오늘 이 독사와 스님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처음에는 믿기 어려운 이야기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이야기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분명해요. 진정한 사랑과 자비심 앞에서는 어떤 경계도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이에요. 혜민 스님이 독사에게 보여준 무조건적인 사랑, 그리고 독사가 스님에게서 배운 용서와 감사의 마음. 이런 것들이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가치들이에요. 현대 사회는 경쟁이 치열하고 사람들 사이의 관계도 복잡해요. 하지만 그럴수록 더욱 이런 자비심이 필요한 것 같아요. 나와 다른 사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심지어 나를 해친 사람까지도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는 마음 말이에요. 물론 쉽지 않아요. 독사처럼 위험해 보이는 존재를 받아들이고 사랑하기는 정말 어려운 일이니까요. 하지만 혜민 스님처럼 용기를 내어 한 걸음씩 다가가다 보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부처님께서는 자비심이 없으면 진정한 지혜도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지식이 아무리 많아도 능력이 아무리 뛰어나도 자비심이 없으면 진짜 현명한 사람이 될 수 없다는 뜻이에요. 반대로 자비심이 있으면 독사도 부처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이야기가 보여줬죠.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길에서 만나는 작은 생명들에게 관심을 가져주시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도 이해하려고 노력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도 독사처럼 변화할 수 있을 거예요.
아니, 독사보다 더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게 될 수도 있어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 혹시 나는 저렇게 못할 것 같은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혜민 스님도 처음부터 완벽했던 건 아니에요. 오랜 시간 수행하면서 조금씩 자비심을 기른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루아침에 성인이 될 수는 없지만 매일 조금씩 노력하다 보면 분명히 변할 수 있어요. 독사도 변할 수 있었는데 우리가 못 변할 리 없잖아요. 오늘도 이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든 분의 마음에 독사처럼 순수하고 감사한 마음이 자라나기를 기원해요. 그리고 혜민 스님처럼 모든 존재를 사랑할 수 있는 자비로운 마음도 함께 자라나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다음에 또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